래퍼 스윙스가 헬스장 관련 청원을 올린 뒤 관심을 촉구했습니다. 지난 3일 스윙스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코로나 시대 실내 체육시설도 제한적 유동적 운영이 필요합니다라는 제목의 청와대 국민청원 캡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그는 지금은 장난치는 것 아닙니다 라며 헬스장 4개를 운영하는 사람으로서 이 분야 종사자들의 고통을 누구보다 더 강하게 같이 느끼고 있습니다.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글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링크는 프로필란에 걸어뒀어요. 이런 일로 유쾌하지 않게 SNS에 게시물 올리는 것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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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철칙과는 안 맞아요. 원래는. 이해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정부는 현행 거리두기 단계별 조치 수도권 2.5단계, 비수도권 2단계와 연말연시 특별 방역대책을 이달 17일까지 연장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기존 수도권에만 적용했던 5인 이상 모임 금지 조치는 전국적으로 확대됐습니다. 헬스장과 수영장 등 실내 체육시설, 노래 연습장, 스탠딩 공연장, 유흥업소 등에 대해선 집합 금지 조치가 그대로 유지됩니다. 수도권에는 지난달 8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를 시행 중입니다. 실내 체육시설 집합금지 조치로 인해 헬스장 영업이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지난 1일 대구의 한 헬스장 겸 재활치료센터 관장 A씨의 사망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고인이 극단적 선택을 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이에 실내 체육시설업 종사자들은 정부 정책에 반발하는 집단행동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앞서 지난달 16일 대한피트니스 경영자협회 산하 헬스장 관장 모임은 서울 영등포구 국회의사당 앞에서 정부의 실내 체육시설 집합금지 명령을 규탄하는 집회와 삭발식을 열고 정부의 무분별한 실내 체육시설 영업 중단 조치는 업계 전반에 걸쳐 심각한 타격을 불러왔다고 비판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빨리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다이슈였습니다. 감사합니다.